자, 12번 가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부등식을 풀라고 얘기했는데, 자, 항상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라고? 방정식과 부등식, 로그 방정식과 로그 부등식 풀기 전에 항상 주의해야 될 거, 먼저 확인해야 될 거, 그렇지, 밑수 조건과 진수 조건을 먼저 확인합시다. 변형되기 이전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그런 상태에서 fx라는 진수가 있으면 얘가 0보다 크다. 얘가 이런 상태가 있으면 x 빼기 1이잖아. 그러니까 x가 1보다 크다 라는 사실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이거의 교집합이 되는 거지. 이해가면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그럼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것을 먼저 우리가 조금 정리를 좀 하자라는 얘기야. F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영역, x-가 1보다 크다라는 것은 어디냐라고 얘기하면 x가 1보다 크다라는 건 그냥 1보다 큰 거네 이거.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때 이 범위는 자, x가 0에서 7까지고 이것의 공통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x가 1에서 7까지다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음. 자, 여기까지 문제 없죠. 괜찮습니까? 예, 다음 두 번째. 밑수 통일이 안 되어 있지만 이 밑수는 통일하기 굉장히 편하잖아. 여기다 뭘 하나 하면 돼? 3의 마이너스 1승 해가지고 지수가 하나 나오면 되잖아. 그렇지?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로그 3의 fx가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저걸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였던 게 플러스로 바뀌면서 3의 x-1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이건 로그 부등식 풀기. 밑수가 1보다 크니까 날리더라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fx가 어떻게 된다? x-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건 당연히 뭐 부등식 풀라는 얘기 아니고 그래프에서 기하학적으로 해석하세요라는 뜻이잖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에 checking을 해봤더니 해석하면 되겠구나. x-1이 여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fx는 요게 되는데 얘가 작은 쪽이잖아. 오케이? 그럼 그래프가 직선보다 아래에 있을 때의 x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쭉 되는데 교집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것과 이것의 총 교집합은 x가 4 이상 7 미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지? 예. 여기서 모든 자연수의 합을 구하세요. 4, 5, 6 합 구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오케이? 예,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혹시 추가 질문? 이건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었죠? 진수 조건은 밑수 조건을 조금 제대로 활용합시다. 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연도가 오래되지 않았으니까 조금 눈여겨봐야 될 문제들을 선생님이 선별했으니까 조금 이렇게 쳐다볼 필요는 있어 라는 얘기죠.
됐어, 이거는? 다 해도 되겠어? 추가 질문 없지? 자, 다음 넘어가도 될까? 오케이? 자, 13번은 fx 주어지고 gx 주어지는 형태에서 부등식으로 표현되어 있는 상황이잖아. 그지? 그리고 나서 함수를 한번 재정의해 줬는데 이걸로 만족하는 자연수 n개의 개수를 hk라고 놓자. 그럴 때 k가 0일 때의 값 구하고 k가 3일 때의 값 구하세요라는 것은 사실 이 k를 어떻게 되는 거야? 케이스를 두 가지 준 거라고 여기서 읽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H0과 H3이 0 없이 읽으면 안 되고 항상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지금서부터 얘기하는 게 그 얘기 아니냐. 항상 끝까지 보고 구하라는 거에 초점 맞춰서 여기서 요구하는 게 아, K가 0일 때의 값과 K가 3일 때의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범위 확인하라고 하는 얘기구나 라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네, 좋아. 그러면 어떻게 가느냐? g.fx가 있으니까 g.fx부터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면, 자, gx가 로그가 되고요. 그 다음 fx가 지금 이런 상황 아니겠어? 오케이? 그지? 여기까지? 네. 자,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조작해서 풀 것인지에 대한 우리가 나름대로의 고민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fx식이 클 때는 그 쓸데없이 거기다 또 그 집어넣지 말고요. g에 당연히 fx가 되는 것이며, 여기는 로그 3에 fx처럼 바라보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합성함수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식 길게 만들어 오지 말고, 오케이? 그래서 이게 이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로그 3에 fx가 되고요. 여기 k 플러스 2, 그 다음에 k가 있는 상황. 괜찮으면 여기까지? 자, 문제 없죠? 예. 그랬을 때 저 fx식을 여기서 집어넣었다고 생각을 하자고. K가 0이고 이렇게 놓고 이 자체를 푸는 것도 용이하긴 하지만 조금만 더 가면 로그가 살짝 불편하니까 이때 fx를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도 있지 않겠니? 3k 플러스 2승 3의 k승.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되면 조금 이렇게 로그 자체를 놓고 푸는 것보다는 조금 더 깔끔해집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리고 나서 fx를 지금부터 손대봅시다. Fx라는 것은 어떤 거냐라고 하면 저기 있는 fx를 지금 확인해 봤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1이야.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다음과 같이 3의 제곱에 플러스 9가 되니까 2 이렇게 세팅하면 되는 거겠지, 지금. 그럼 얘도 조금은 불편해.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문제에서 적용해서 문제를 풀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야 된다고 해요. 무작정 계산하는 것보다. 그럼 여기다 fx를 집어넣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제곱에다가 플러스 2 정리되고 3k 플러스 2에 3k승 이렇게 되는데 플러스 1을 양변에 어떻게 한다? 빼버리면 가운데가 어쨌든 알아보려고 하는 가운데가 좀 심플해야지 되지 않겠어? 오케이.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장 깔끔한 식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는 식이 가장 깔끔하다. 3의 k 플러스 2승에 빼기 2, 3k승에 마이너스 2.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자, 케이스 두 가지 생각하자고 했어. 첫 번째, k가 0일 때. 0을 여기다 대입하면 마 1이 되고요. 여기 x-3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고요. 여기다 계산을 하면 0 들어가면 3, 3은 9에 빼니까 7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오케이. 여기에 x에 적당한 값을 대입해가지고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어이 미안해. 아까 이게 왜 x가 n으로 바뀌었냐? 미안하다 얘들아. 이게 다 n인데 x로 나왔네요 선생님. 문자는 정확히 써줘야죠. 네, 이거 n이야, 그지? 네, 물론 x라고 생각해도 문제는 안 되는데 저쪽에 n이라고 명시되어 있으니까 n으로 해줘야지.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이런 상황에서 n 값들을 적절하게 대입해가지고 요 사이에 있는 값을 대입한다. 그러면 1 대입했더니 상관없잖아, 지금 이제. 만족하지? 자, 2 대입했더니 역시 만족해. 3 대입해도 만족해. 4 대입해도 만족해. 5 대입하면 2는 4 만족해. 다음에 6 대입하면 3, 3은 9 안 되네. D. 오케이? 그래서 다음과 같이 5개의 수를 찾을 수가 있다. 괜찮음? 어쨌든 학교에서 이렇게 찾기 문제가 분명히 case by case로 나눠서 존재할 것이니까 꼭 기억하기. 두 번째, K가 얼마일 때냐라고 하면 3일 때 27에서 하나 빼면 25, n-3의 제곱에다가 여기에다가 3을 대입하면 그러면 얼마가 되냐? 243인가? 그래서 계산하면 241이 나오겠죠, 여기에 지금. 자, 제곱하는 수인데 여기서 어떤 거냐면 이거 25가 되니까 숫자를 큰 거서부터 시작해야 되겠네. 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이게 얼마? 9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지금 계산이 나온 거지, 지금 이제. 오케이. 그러면 9, 다음 10, 그럼 7, 7, 49, 11, 그 다음에 13, 어디까지 가야 되냐? 개수가 총 몇 개가 나오냐면, 두 개가 나와야 되네. 자, 여기 계산해서 244 근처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244 근처에 제곱수, 완전 제곱수의 근처에 있는 게 얼마일까?
15.
15. 오케이? 15가 되려면 이게 15가 되니까 어디까지 가야 돼? 18. 오케이? 그래서 18까지 가야 돼. 값이.
이해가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거의 개수는 아까 몇 개냐면 5개였고 이거의 개수는 18에서 8을 빼주는 거니까 10개가 되네. 총 합은 몇 개? 15개가 우리가 구하는 합이 돼야 돼. 이해했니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근데 어쨌든 이번 시험 때는 지금 이런 형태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해결하는 게 더 중요한 한 축이 될 수밖에 없어. 알겠어? 이렇게 달리기 세는 거. 오케이. 추가 질문 저희한테. 끄지 말지. 켜져 있는 상태만 하면 돼.
네.
됐어? 이걸로 넘어가도 될까? 얘들아? 넘어갑시다. 그럼. 자, 우리가 앞서서 말이야. 지수함수에서 이 비슷한 문제를 풀긴 풀었어. 알겠습니까? 그렇지? 네, 이번 두 번째 만나는데, 연도를 보더라도 이제 사관학교는 조금 옛날, 수능에 어떤 옛날 문제를 약간 우려먹기가 좀 있어. 알겠어? 그러면서 좀 꼬아. 그래서 내신에 출제되는 어떤 빈도수로 보면 사관 쪽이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어. 알겠어요? 여러분? 네. 그런데 이렇게 조금 있잖아. 생각들을 좀 하면서 하는데 특히 어디에 주의해야 되냐면 로그의 표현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게 가장 여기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서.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다른 거 빼고요. 거기 나와 있는 대부분의 내용 거기 있으니까 기역, 니은, 디귿만 보고 좀 그래프를 좀 키우는 걸로 하십시오. 기역, 니은, 디귿도 조금 날려버리자. 이 그래프만 좀 가지고 가자. 그냥 그래프가 좀 크게 나와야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될 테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기역, 니은, 디귿은 여러분들이 거기 있는 걸 좀 봐주길 바람. 자, 문제풀이 들어가 볼게요. 자, 기역을 봤더니 뭐가 있냐라고 하면 로그 2의 3, x1, x2, 로그 2의 6. 자, 그럼 지우한테 물어볼게요. 자, x의 위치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오케이? 선생님 요즘에 이 위치 어떻게 확인한다고 그랬어?
위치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가 지금 이런 얘기잖아. 이게 만족하는 걸 확인하세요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고 가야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로그 2의 3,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저게 맞다고 하면 이런 상황인 거야. 그렇죠? 네. 그럼 이렇게 얘가 얘보다 왼쪽에 있다는 것은 어떻게 밝힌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아는 사람 아무나 막 던져봐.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x1하고 로그 2의 3이 있는데 로그 2의 3이 x1보다 왼쪽에 있는 거 어떻게 밝힌다고 그랬어? 처음 아니잖아. 두 번째잖아 지금.
함수값.
함수값의
크기를
대소를 비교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가 되려고 한다고 하면 이때의 함수값이 이때의 함수값보다 더 커야지만 얘 위치가 여기인 거야. 알았어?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함수값의 대소를 비교해가지고 x 좌표들의 위치를 잡습니다. 라는 게. 오케이? 두 번째 얘기야. 오케이? 잊어버리지 맙시다, 우리. 오케이? 예, 자. 그러면 얘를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럼 첫 번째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자, 이 2에 얼마가 되냐면 로그 2에 3 이렇게 되면서 뭔가 거대해 보이는데 미수가 통일? 그지? 그러면 절대값 3 마이너스 얼마? 4, 1. 그래서 이 위치에 있는 이 대소는, 이게 대소가 아니라 이 함수값은 1. 괜찮죠, 여기까지? 네, 절대값 있는 상태에서 그냥 풀었어. 어차피 절대값이 전체를 다 표현하니까. 그리고 나서 이거를 대입하는 거야. 그럼 두 번째, 로그 2에 로그 2에 3인데 근데 갑자기 느닷없는 느낌? 어떻게 대소를 비교하지? 뭐 이런 거. 그지? 네. 그럼 뭘 만들게 해야 될까? 얘가 1이 명확하게 나왔으니까 이때 겸 로그가 씌워져 있잖아, 지금. 그러면 이것도 1과 관계를 만들어야 되지? 그럼 이게 1이 되려면 이 안에가 뭐가 돼야 될까?
2.
로그 2에 4, 2가 되는 거니까, 결국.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라고 얘기하면, 자, 여기에다가 자, 1을 만들기 위해서 2를 써주는데 이것도 얘하고의 크기 비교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럼 이렇게 되면 영혼이 없어 보이잖아. 어디가 큰지 감이 안 오잖아. 2라는 것을 다시 또 어떻게 한다? 로그로 바꿔버리면 로그 2의 4가 되는 것이고, 이건 우리가 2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 얘하고 얘의 크기가 미수가 2보다 큰 거고, 다시 한번 선생님 로그 할 때 선생님이 강조한 부분이 어떤 거냐면 로그 자체는 항상 뭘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실수로 받아들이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2가 들어가는 거하고 로그 2의 4가 들어가는 거하고 이상하게 다른 거라고 보시면 절대 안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실수가 되면 미수가 1보다 큰 거니까 얘가 얘보다 크면 대소 비교가 가능하고, 그럼 얘가 얘보다 큰 게 되는 거지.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게 2, 로그 2의 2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1인 거야. 그럼 얘는 1보다 작은 게 되고 얘는 1인 거니까. 그죠? 그럼 함수값의 크기에서 얘가 얘보다 큰 거잖아. 그럼 이게 이거보다 위에 있는 거니까 이 위치가 맞다 이 얘기야.
이해가죠, 선생님들? 오케이? 네, 이렇게 함수의 값의 대소로 비교하셔야 됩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자, 두 번째 단계는 똑같은 이야기의 반복이니까 좀 빠른 계산으로 선생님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게 케이스 1, 케이스 2. 그럼 로그 2의 6이 x보다 왼쪽에 있는 사실은 역시 똑같이 2에 로그 2의 6 마이너스 4. 이거는 똑같은 거니까 6 빼기 4 하면 그럼 얼마? 2. 괜찮지? 나 로그 2에 가로 열고 뭘 집어넣냐면 이걸 집어넣어야 돼. 그럼 로그 2의 6이 되고요. 그럼 로그 2의 6이 필요한 게 아니고 2와의 관계가 필요하다. 이 안에 여기가 2가 들어가게끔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럼 2에 해당되는 로그의 값은 밑수 로그 2로 잡아주면 얼마? 4가 돼줘야 되는 거잖아. 아니, 4가 아니라 얼마냐? 로그 2가. 이거 뭐 잘못했다. 로그 2가 되고 2가 되고 2가 되면 여기가 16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 잘못했다, 선생님이. 네, 이렇게 잡아줘야 돼. 4가 돼야지. 1이 되니까. 얘기 잘못했네요, 선생님. 자, 그래서 로그 4가 필요해서 집어넣는데 그거를 어떻게 한다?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2에 16, 그러니까 4를 얘기했어, 선생님이. 그럼 얘하고 얘는 아까와 똑같은 의미에서 어쨌든 얘가, 이게 이거보다는 큰 거니까 다음과 같은 대조 비교할 수 있고, 이게 얼마냐면 4가 되니까 로그 2에 4가 돼서 이 값은 얼마다? 2가 된다. 2보다 작은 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역시 똑같이 어떻게 되는 거냐? 얘가 얘보다 위에 있더라. 그럼 이 위치가 맞더라. 그래서 기역은 어떻게 되더라? 3이더라. 자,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기역에서 이렇게 x좌표 위치 잡는 거 요즘 굉장히 흔하게 나오니까 꼭 알아야 돼. 자, 됐어? 그래서 추가 질문 더 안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자, 이런 합답형 문제의 가장 좋은 흔한 예는 기역에서 만들어져 있는 거 니은에서 써먹고 니은에서 만들어져 있는 거 디귿에서 써먹는다. 이게 일반적인 거죠. 오케이? 네. 그래서 기역에서 다음과 같은 이 사실이 확인되었다. 자, 그런데 얘하고 얘 곱이 3보다 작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x의 위치를 밖에 몰라. 그렇죠, 여러분? 오케이? 네. 그러면 x2 마이너스 x1이 있는데 알려두고 모르면 못 푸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어떻게 하는지 좀 이것도 알아둘 필요는 있다. x2 마이너스 x1, 그러니까 x2에서 x1을 빼버리게 되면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간격을 얘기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을 이야기하는 거야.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네. 그러면 이왕 구해놓은 게 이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얘보다 더 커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로그 2의 6에서 로그 2의 3을 뺀다 이거야.
오케이? 이게 간격이 더 넓은 거니까 이게 큰 거야. 그치? 그랬더니 숫자를 흐트러 준 게 아니라 의미 있게 준 거네. 어떻게? 로그 2의 6에서 로그 2의 3이니까 3을 6으로 나눠버리면 얼마가 되는 거야? 로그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로그 2가 되는 것이고 로그 2의 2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얼마? 1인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2x2가 이렇게 있고요. 마이너스 2x1이 이렇게 있어. 그럼 얘는 또 도대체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 그치? 오케이? 그러면 밑수가 1보다 커. 2에 로그 얼마냐면 2x야. 그러면 2수하고 2수를 비교하면 이게 더 작은 쪽에 있게 되는데 이걸 먼저 쓰면 안 되지. 2에 로그 2의 6. 자, 뭐하고 뭐에 비교하면 얘하고 얘의 비교야. 오케이? 하나, 헷갈리면 선생님 따로따로 다 할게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x2보다는 얘가 큰 거잖아. 그지? 얘가, 다음, 빼기 2에 x1 대신에 뭘 집어넣을 거냐면 로그 2에 3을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보다도 얘가 왼쪽에 있게 되는 거지, 수가 훨씬 더. 밑수가 1보다 크니까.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하고 얘의 간격과 얘하고 얘의 간격을 또 본다 이 얘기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가 더 넓게 되는 거지. 이게 더 큰 수고 더 작은 수이기 때문에. 이해가냐, 여기까지? 오케이? 네. 좀 어렵지, 지금. 쉽지는 않아, 문제가. 오케이? 그게 쉬운 문제 아니야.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간격이 더 넓다. 왜 넓어요? x2보다는 이게 더 큰 값이니까 더 왼쪽으로 가고, x1보다는 이게 더 작은 값이니까 더 저쪽으로 가고. 알겠어요? 그래서 간격이 더 넓어져요. 이런 뜻이야. 근데 굳이 이걸 이렇게 놓은 이유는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잖아. 얘하고 얘가 이렇게 있으면 6이 되고요. 얘하고 얘가 있으면 빼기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3이 나온다. 이해하면 여기까지? 예, 얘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야. 그럼 두 개를 곱하세요. 곱하면 그러므로 얼마가 되는 거야? 1하고 3 곱해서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게 맞아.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예, 추가적으로 설명해. 따로 더 할 얘기 없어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문제풀이의 관건은 디귿이죠. 지워도 되냐, 여기까지? 자, 여기 기역에 나와 있는 간격, x축의 위치와 간격만 가지고 기역과 니은을 해결했어. 오케이? 네, 디귿을 해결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간격만 가지고 돼, 안 돼? 안 돼. 이유가 뭘까?
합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빼는 형태로 우리가 제시할 수 없죠. 그래서 봤더니 2x1 플러스 2x2 그리고 8 플러스 로그 2에, 그러니까 이게 수능스럽지는 않은데 참 사관학교는 이런 걸 참 즐겨하시는 것 같아요. 경찰대나 이런 분들은. 알겠습니까? 로그 3의 6이네 갑자기. 자, 그럼 뭔가 이상해. 밑수 2가 3으로 돼야 되는데 3으로 지금 되어 있어. 뭔가 이상한 거는 항상 뭐야? 그 문제의 중요한 힌트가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우리가 유도 과정이 필요한 거냐라고 얘기하면, 얘를 가지고 어쨌든 비교해 보려고 했더니 여기에 이걸 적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두 개를 빼면 되죠. 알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아까처럼 간격을 생각하니 뭐니 이렇게 얘기했는데 얘는 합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그게 안 된다고. 오케이? 그럼 어디로 가야 돼? 그래프로 다시 가셔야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못 써봐본 조건이 뭐가 있는지를 또 확인해야 된단 말이야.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여러분? 응? 그래프에서 어떤 나타나는 조건들이 있는데 우리가 못 써본 조건이 뭘까?
교점.
오케이. 훌륭해. 이게 교점이라는 사실. 되게 중요한 조건이죠. 왜? x1을 집어넣으면 두 개가 같은 거니까 등식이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콜? 응? 자. 그럼 선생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라고 얘기하면 이제 이 소리를 하시려고 해요. 자, x1을 여기다 집어넣었더니 여기다 대입한 거하고 여기다 대입한 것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 이거를 대입하는데 얘는 원래 아래에 있던 게 꺾어 올라갔잖아. 이제 절대값을 가지고 하면 안 되니까, 알겠습니까? 그럼 절대값을 풀어헤쳐야 되지. 꺾어 올리면 뭐가 되는 거야? 절대값이 사라지면서 마이너스가 붙으셔야죠. 동의? 그렇지? 아래에 있던 거니까. 그래서 x1을 교점으로 하는 그 상황에서는 아래에 있는 게 꺾어 올려갔기 때문에 이 함수의 형식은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로 표현되어야 되고 여기는 y는 2x 마이너스 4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지수함수지만 절대값은 두 개의 함수식을 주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기다 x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마이너스 2x1 마이너스 4에다가 요 함수는 그대로니까 로그 2의 x1. 저번 시간에 그런 얘기 하지 않았어? 선생님? 종류가 다른 함수끼리는 절대 뭐가 계산이 안 된다고? 그 얘기 안 했어? 방정식의 근을 구할 수 없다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방정식의 근을 절대 못 구해. 자, 그래서 얘 이렇게 놨어. 그래서 요거 정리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또 깔끔하게 이렇게 끝내버리자. 자, x2 대입해 봅시다. 여기다 대입하면 원래 여기 있던 거니까 이 x2 마이너스 4라는 것은 로그 2의 x2, 이거 1번, 얘 2번.
괜찮아요, 여기까지? 요 모양이 나왔어, 당연히. 두 개 더하면 되잖아. 그죠? 두 개 더한다는 얘기는 2 빼기 얼마를 한다는 얘기야? 2를 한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하고 얘가 부호가 바뀌니까 2x1 플러스 2x2. 그리고 또 뺐더니 재밌는 상황이 오! 마이너스 8. 또 이거 뺐더니 오, 로그 2에 뭔가 딱딱딱 맞아떨어지면 아싸 이런 느낌 아니죠? 예, 로그 2에 x1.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 이쪽으로 넘기면 8까지 만들어내면 아주 좋은, 아주 행복한 상황이 벌어지잖아. 그래서 2x1에다가 플러스 2x2가 이렇게 되면서 로그 2에 x2 마이너스 로그 2에 x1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근데 8을 앞에 쓰자. 자, 그래서 이게 됨을 확인까지 했어. 그런데 여기는 그게 아니고 뭐가 있냐라고 하면 부등식이잖아. 그럼 냉정하게 얘기한다고 하면 얘하고 얘 대소 비교로 끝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지금 이제. 이해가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얘하고 얘의 대소 비교인데 결국 8을 똑같으니까 얘하고 얘만 집중하면 되겠네. 오케이? 맞아요, 여기까지? 그런데 이렇게 빼기를 보니까 조금은 산란스러워서 요거를 이렇게 합쳐보는데 그냥 빼놓고 생각해도 되겠네. 자, x1 마이너스 x2하고 얘는 다를 바가 없다. 오케이? 이게 성립하려면 어떻게 되니? 이게 더 작아야 되는 상황인 거지, 지금 이제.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나왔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얘네들이 지금 끝까지 뭐라고 했냐면 어쨌든 이 사관학교가 아까 그 무슨 얘기했냐면 기억에서 간격의 크기를 가지고 여러분이 대소를 비교하게 했고 니은에서는 그걸 또 어떻게 지수함수에 얹어서 간격이 벌어지는 걸 가지고 대소 비교했단 말이야. 오케이? 이번에는 로그끼리 서로 뺀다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건 뭐냐면 x1하고 x2를 합쳐서, 왜냐면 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알겠니? 네, 이렇게 됐다고 하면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것들이 스쳐나와야 되냐면, 자, 내가 x2에서 x1을 b로 저장했다. 양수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그렇게 되면 로그 2의 6과 로그 2의 3. 근데 정말 집요하게 얘네들이 끝까지 저 간격을 가지고 대소를 비교하는 거야. 문제 나쁜 건 아니야. 분명히 괜찮아. 알겠어? 근데 약간 거추장스럽게 겹로그 이런 거는 좀 흔한 문제는 아니고 대일 외고스럽지 않니? 문제가 좀? 니네 학교 시험이 좀 이거하고 비슷했거든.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얘하고 얘의 간격이 벌어져 있고 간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이 b를 생각하더라도 얘가 얘보다 커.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패턴으로 물어보고 있는지를 잘 보란 말이야. 기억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 얘기하게 된 게 알겠어요? 오케이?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밑수가 동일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2, 2 이렇게 있으면 밑변환에 의해서 로그 3의 6. 드디어 로그 3의 6의 정체를 밝힌 거죠, 우리가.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그 다음 여기다가 얘가 이렇게 됐으니까 양변에 뭘 취하냐면 밑수가 2인 로그를 취해주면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8 더하기 로그 3에 로그 2에 로그 3의 6보다는 작다가 맞다. 디귿도 참이 되는 게 아니고 거짓이 되는 거죠. 부등호방향이 반대니까.